안녕하세요. 먹거리 사생아입니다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 수제 액괴 섞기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 수제 액괴 중에서 이제 좀, 음, 좀, 조금만 섞을 거예요. 조금만. 다 안 섞고, 네, 조금만 섞을 거예요. 일단은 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, 요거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개만 섞으려고 했었는데 옆에서 막 애들이 끼어들어가지고 나도 끼워줘, 나도 끼워줘 막 이러는 바람에 일이 좀 커졌어요. 그래서 다른 애들도 조금씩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넣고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오늘은 좀 신세계의 날? 네, 어쨌든 섞을 액괴를 지금 다 찾고 있거든요. 뭘, 뭐를 섞을 건지 지금 제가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 가지고 네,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. 그랬었어 가지고 어, 어쨌든 합니다. 이렇게. 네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섞을 게 다 결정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모르고 이거를 킨다는 게 안 켜져가지고 제가 혼잣말을 하고 있었네요. 이렇게 몇 가지를 섞었냐면, 음, 잠시만요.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, 아마도 다섯 가지 섞은 것 같은데. 근데 진짜 색깔이 똥 색깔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
그리고 완전 탱글탱글한 액괴가 되면 좋겠고, 그런 마음에서 이 액괴를 조금, 아니 이 액괴 다 넣었습니다. 이 액괴 진짜 제가 정말 아끼던 액괴였는데 이렇게 썩게 되니까 좀 마음이 좀, 좀 편하지가 않네요. 지금 좀 똥색깔이 됐거든요. 딱 갈색깔, 갈색, 딱 똥색이에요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. 액괴, 멜론 퐁당 액괴도 조금 섞을게요. 요 정도 섞어. 이거 이 층, 이 층이 있는 거여가지고 멜론 퐁당 액괴는 이 층이 있어가지고 제가 만든 액괴들이 색깔이 좀 밝은 색깔이어가지고 좀 어두운, 섞으면 어두운 색깔로 되는 거 아시죠? 이거 마술 이 층 액괴도 섞고, 마술, 마술 이 층 액괴예요. 이렇게 띄고 띄어야 돼. 이거 너무 좋은데. 아 몰라, 그냥 섞자. 제가 통이 없는 바람에 이렇게 마구마구 마구 섞게 되었는데요. 진짜 느낌이 좋을 것 같기도 한데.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탱탱해졌지? 액괴 있는 거를, 아니, 좀 자신만만한 거를 다 섞어서 그런가? 너무 탱글탱글해졌잖아. 나 어떡하라고 나를. 아, 진짜. 이 액괴도 섞고, 이 액괴 되면 좀 더 제귀 같지 않으니까 지금 좀 여기 갈색 부분은 제귀 같은데 이거는 진짜 액괴, 진짜 액괴 성질을 받은 거니까 이제 입니다. 지금 덮었어요.
색깔이 지금 이렇게 주먹으로 때려야지. 아, 아프다. 좀 색깔이 섞여요. 그 마술 이 층 했기 때문에 색깔이 그게 이 층 때문에 지금 잘 안 섞이는? 진짜 이 색깔이 진짜 세상에서 진짜 제일 없는, 세상에 없는 색깔? 그래서 좀 밝은 색을 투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진짜 느낌 완전 대박 강추해드리고, 진짜 탱글거리는 게 진짜 좋고, 저희 몰랑이 소개해드릴까요? 몰랑아 나와봐. 잠깐만. 응, 안녕. 몰랑이에요, 몰랑이. 몰랑이 저희 반 애들이 많이 갖고 다녀요. 작은 걸로. 핸드폰 거리로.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몰랑이 인형을 사와봤어요. 이렇게 정말 탱글탱글한 액괴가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 다 들어가려나? 어? 다 들어가네? 딱 맞아요, 진짜. 아예 딱 맞아. 어때요? 괜찮죠? 네, 이상 먹거리 사생활이었고, 구독 클릭, 좋아요 클릭, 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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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, no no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, 진짜 이거 진짜 좋은 액괴예요. 너무 너무 탱글거려요. 물 넣으면 더 탱글거리는데 물도 한번 넣어서 다음에 완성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랩 보세요. 랩, 랩 강, 감상.